에이, 기마리.
오케이, 신동 갈게요. 어? 진짜다 이거는. 이거 그냥 박을까? 존나 마려운데 이거? 템 좀 보고 일단. 아, 다 별론데? 그분이 존나 말자. 그분, 아니 그분이 얘가 좋은지 모르겠네. 아이 씨 진짜.
녀석들을 전장에서 쓸어버리자고.
아, 이걸로 굴려볼까 한번? 아, 근데 템이 안돼. 냉정하게 이게 맞아. 냉정하게 가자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 쓰기가. 아, 엄마렵네 씨. 괴물쥐 템포 갈게요. 신동 트럭 몰아야 돼 1등 하려면. 그리고 바위게판에는 돈 좀 무리하게 써도 돼. 복구 다 해줘 바위게가. 더갑도 있고. 아, 말자 하나만 좀 주면 안 되나? 말자! 마소 씨 뭐야. 오케이 스웨인. 오케이 말자 스웨인. 야미야미 트럭 확정. 꺼지고. 슛! 아 진짜! 뭔데? 아우, 지랄 났네 아주 그냥. 뭐 어디다 써먹어 이거를. 아, 골드 증강 날라갔네 그냥. 고맙습니다. 아, 얘 좀 왜 이렇게 세냐 얘? 나 7레벨이야! 아, 제발. 얼마 옮겨! 아, 개새끼야, 나 7레벨이야. 어딜 가시갑옷 쳐들고서 법사덱 이길라고, 신동덱 이길라고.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
유미. 아, 그냥 구렉 갈까? 바위게판이라 될 것 같은데. 재수는 늦었고. 회구? 어? 돌풍, 야 이거 안 좋나? 이거 구지야? 이거 구지냐 이거? 그래. 어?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
아, 이씨. 왜 그래? 아, 나 구렉 가야겠네 이거. 아, 미치겠네 그냥. 아, 법사였나. 아유 씨. 이거 말자가 좋던데 이거. 오케이, 초천재 나왔다. 아, 이거 템이 방템부터 빨리 해야겠는데 일단. 이거 끝나고 가자. 아, 잠깐만. 아, 근데 블루는 좀 에반데? 아, 이거 방템이 맞아 이건.
아니야, 방템부터 해야 돼. 지팡이 나온다고 그냥 가정해야 돼. 아, 이거 앞라인이 순살이라 안 돼 지금. 세라핀은 부르면 나와.
맞서 싸우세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래, 잘한다. 때려. 그렇지.
아, 뭐가 없는데? 크샨테 어딨냐?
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
앞라인 레전드 사건 발생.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크샨테. 아, 뭐야 이거. 아니, 크샨테 일성이면 그냥 자이라 쓰려고 하는데. 와, 이거 너무 안 뚫린다. 아, 이거 또라이네 이거. 제발! 오! 라피나! 너도 밥값을 하긴 하는구나. 밥축순 줄 알았던 인연이 이거. 아, 도장은 라피니를 줄까 그러네. 아, 내성 나중에나 좋지 않나 이거? 재생력 할까? 아, 내성? 이거 후반에 안 좋다던데? 아, 레오나 버텨! 회구 들어간다잉! 아이고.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아우, 씨발. 아, 회구 미쳤다! 와, 회구 신의 한 수였다. 이거 총금 없는데. 야, 이거 거갑 안 집었으면 좆될 뻔했어. 이거 나갔어 이미. 지금 로비로 갔어 지금.
이게 내 전투 방식이다.
아, 뚫어!
야, 앞만 봐도 코그모 꾸죠? 어? 스몰더가 나. 아, 얘 너무 센데? 신동이 원래 법사 이기는데. 아, 브라움 씨발. 브라움이 너무 잘 봤다 앞라인을. 쟤 전증도 너무 좋아. 맞아. 아, 내가 그냥 이거 날려가지고 하나 없어 지금. 오신동인데 뭐. 얘는 아까 이겼었는데. 야, 라칸이 템 줘서 그래도 두 대 맞았다. 바위 주탱이 두 대 버텼다. 아, 아니, 아, 브라움 씨발. 아, 제발! 때까이! 따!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이발, 넣을 수 있는 게 없어! 아, 내성보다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내가 내성 말고 2라운드. 아, 씨. 이기주의 하자. 아, 약간 한 번 이겼는데 한 번 져줄 수 없겠니, 친구야? 한 번만 원합니다. 8렙인데. 버텨봐. 아, 근데 예상대로 내성이 더 좋을 것 같다. 아, 얘 지금 크샨테도 못 넘겨서 이거 할만한데, 진짜? 어어어. 아, 근데 니코를 아직. 들어! 들어가! 아, 나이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자이라? 크샨테도 잘해, 얘들아. 유민 일단 안 맞았다. 아, 근데 이게 씨발 브라움이 너무 족같다. 아. 어! 버텨! 댓글!
흠집이라도 내보시죠.
아, 잠깐만, 카르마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법사 죽였다 얘가. 어, 이러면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자이라 이성만 제발.
내 사격을 피할 자 누구냐?
스! 자야 이제 줘야겠다. 내가 더 세겠다. 고생했어. 아니야, 꼭 여기다 해놔야 돼. 이게 다시 자라가지고 홍모 스킬 한 대씩 맞아주거든? 이게 처음에 죽으면은 이거 딱딱해 이게. 이거 한 번 더 탱킹하고 이거 딜 얼마를 먹은 거야 지금. 여기서 또 나와가서 이제 또 맞아준다고 좀 이따가. 크찬트 때문에 좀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들어가! 들어가! 뚫고 들어가! 나이스! 나가 이 새끼야! 형 10레벨이야 임마. 저거 스물돌 쓰는데 졌을 것 같다 근데. 일단 복원해놓고. 아, 마나젠템 안 나오네. 어머거 해라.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 잠시만요! 아, 배시 바꿨다 이 새끼. 버텨! 들어가! 아! 아! 어! 어! 우승. 아, 씨발. 진짜 점수 초라하다, 씨발. <laughs> 3일, 씨발. 와, 씨발. 어? 엥? 마스터는 듀오밖에 안 되나? 아, 설마 근데 안 만나되진 않겠지? 진짜 3일 레전드네. <laughs> 디그다, 씨발. 어, 없어? 아니, 저 형 MMR 얼마나 박은 거야? 아니, MMR 비슷하던데? 이러면 연패해야 되네? 신동이냐 법사냐, 그것이 문제로다. 근데 연패에서 반등할 건 법사가 맞긴 해. 신동은 트럭 물면서 가야 좋고. 어? 아니, 운이 씨발. 와, 운은 진짜. 지팡이 하나만. 지팡이. 아, 하나 돌릴까? 장갑 너무 투머치긴 해. 잘해.
한 번은 제발. 아, 그냥 아리로 바꾸자. 그냥 꺼져라 씨발년아. 이걸로 좀 피관리 좀 해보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옳지.
맞서 싸우세요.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잠깐만, 나 캐넨, 아 캐넨 넘겼냐 나? 아 미치겠네. 뭐야. 와! 그웨까지!
좋은 날이네.
스. 아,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얘를 줄까 그냥? 아, 퓨전 있었어? 퓨전춤? 아, 구석 가야 돼? 구석, 아니 구석, 야, 가운데 이렇게 다 자르는 거 아니야? 아, 맛있게 잘 뭉쳐있네. 오! 찹, 찹, 와, 너무 야미. 도시락을 잘 싸놨네. 불에 밀어지나 이걸로? 오케이, 카르마까지. 이런 밀어질 것 같기도 해요.
라스리안 온디.
야, 내가 이걸 해보네. 어? 이거 진짜 하기 어려운 건데. 아, 그앤이 딱 와있었어, 마중을. 어? 와. 아, 다 잘리는데 그냥? 앞라인이 의미가 없는데? 와! 싹둑 싹둑! 아이고, 맛있는 별소자가 있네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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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너무 맛있다. 그냥 앞열이 의미가 없음. 일성인데, 그니까 일성인데 이 정도의 딜을. 바느질 별로 안 좋나? 무조건 그냥 퓨전? 써볼까? 한번 써볼까? 한번 써보자. 써보고 판단하자. 아, 형 한 장 남았는데? 도굴꾼 왜 했어? 자기가 도굴되게 생겼구만 지금. 이걸 집으니까 지금 다 지지. 이거 왜 집었대? 전투중강 안 집었어 이 형. 아니 자기가 지금 도굴 당하게 생겼는데 지금. 이놈 봐라?
싹둑 싹둑! 어! 안 돼요. 카르마도 세요. 이 새끼가 어딜 배치로
빛나는데 겸손하기도 어렵지.
잔머리를 굴려 이씨. 아, 이 형 한 턴 살아야 되는데? 템 빼볼까? 한번 빼줄까? 자재기로? 팀플레이 한번 해볼까? 아니면 박으면 돼서 템. 아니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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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오! 동숙이 형 설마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성장했습니다.
산 거 같은데? 나이스. 여기도 트페도 트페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 형? 트페? 아, 트페가 없어요. 아, 워모그 아깝다. 아씨, 먹을 게 너무 없는데 이러면? 적투라도?
붙어보시겠다. 그렇게 해드리지.
아니 뭐야 이건.
승리가 눈앞에 있다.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아, 모렐로. 템이 너무, 이 모렐로 어디로 빼야 되는데. 럭스가 제일 잘 쓰려나? 아이, 보람 그냥 뒤졌네. 싹둑! 어어어! 일로 와 이 새끼야. 갱플 거세해버리기? 쳐맞아 이 새끼야. 우디로. 아니 근데 얘 다 삼수. 야 잠깐만, 얘 고점이 좀 높다 근데? 어? 아니 동숙이 형. 싹둑 싹둑. 얘 나랑 그애 경쟁하네? 아, 싹둑! 아, 아름다워. 이거 이성이 되면 얼마나 셀까? 이거 바느질도 괜찮은데? 그냥 써도 될 것 같은데?
또 처치했어. 점점 잘하잖아.
붙어보시겠다.
스스! 워모그는 하나 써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모렐로가 스웨인이 쓰는 게 맞긴 해. 이거는 이게 맞아. 치감을 좀 진득하게 묻히긴 해야 되니까. 썬파라고 생각해 이거. 일로와. 그렇지, 자르반 지렸고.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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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오! 어, 맛있어. 들어가세요.
아, 얘들아 순서대로 나가줄래? 어, 뭐야 이거. 뭐하니? 갱플 일로와. 내가 포경수술 해줄게. 야스오랑. 또 삼성은 다 찍었다? 그렇지, 스턴 꽂아주고. 코부코 씨발. 싹둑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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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꺼져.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와, 3조 직구엔 이걸 임롤체를 해보네. 아, 씨발 34점으로네 씨발. 아, 미치겠네 진짜. MMR 씨발. 아, 잡혔다! 아, 잡혔다 잡혔다. 와,
너에게도 목적을 주마.
명멸검 슛! 아, 씨발. 아, 슛! 아! 마취? 어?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좆될 뻔했네. 아이 씨, 못 잡을 뻔했어. 템을 기물 안 사가지고. 아, 명명원 나왔다. 아, 이 새끼 명명원 나왔네. 활증, 고연포, 이즈가 붙었더라.
같이 싸우는 거야.
야, 쿠로에 11에 주검 주는 거 에바냐? 근데 이거 절대 안 되고. 아, 별로야? 아, 그래? 일단 이거는 해고를 하자. 아, 또 신동하기 싫은데. 야, 이거 진짠데 이거는? 와, 기다림의 미약. 와, 존나 부럽다. 와, 구인수에다 명멸검에다가 기다림의 미약 케일! 그냥 네가 모투독 해라 씨발. 일단 연승 좋긴 해. 아, 여기 나보리 갱플도 있네. 어, 성태형 갱플 원툴 아닌가? 야, 큰일 난 거 아니야 이거? 잠깐, 동숙이 형이 갱플 가는데? 어, 뭐야, 이 형 다른 거 할 줄 아네. 아, 근데 이 형 뭔가 좆된 거 같아. 살짝 냄새나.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줘 이거? 뭐야? 다 주는 건가? 이거? 어? 잠깐만. 파묻힌 보물 갈까? 파보가 날 것 같은데 굴릴라면? 오케이, 바로 각오에 박을게요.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
아, 쉽지 않은데 템빼기 이거? 그냥 실도라는 신이야! 아니, 잠깐만.
지금은 살아있지. 곧 죽을 거다.
아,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저들의 방어를 뚫겠습니다.
지랄이네. 신체 바꾸기 해볼까? 별론가? 아, 2주의 하자. 옳지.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
한 번만! 까비. 아니, 나 말자 삼성 볼라는데 좀 오반가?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아니, 성태형 피 왜 저래? 내 사왔다. 리를 망하고 내 사왔어. 아니, 안 먹어 기물을! 뭐해! 정신 차려! 이거 동수경이 죽인 거다. 이거 사실상 동수경이 갱플밖에 못하는 거 알면서도 지금 진짜 사람이 나빴다. 사람이 나빴다. 이 말자가 근데 삼성 찍으면 진짜 세가지고 말자랑 유미 찾으면서 세라핀 럭키로 하나 떠주면은 뭐 좋은 거고. 좋구나. 아, 이러면 불에 밀고 싶네 씨발. 아니 성태형! 아니 동수경 왜 그랬어? 갱플밖에 못하는 거 알면서. 아, 볼베 배치 따였네. 아이씨. 아니, 피 보고 구렘 못 가면 그냥 롤 쳐서 말자 삼성 해야 돼 지금. 아, 레슬러 덱 미쳤네. 또라이네 이거. 구 못 가겠는데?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말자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일단 샨테 섭 찍었으니까 세지긴 했어. 그래, 쓰자. 뒤지겠다 이러다. 아, 버텨! 어, 얘는 근데 곧 되겠다. 근데 그 전에 죽을 수도. 얘 근데 기미 먹고 이 뭐야 이거. 리롤에 미친놈이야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저걸 저렇게 날려먹네? 집을 게 없었나? 아니 김이면 그냥 엄만 쳐도 되는 거 아니야? 케일? 자연빵만 먹고?
아, 명멸 찬구이수는 반칙이잖아. 아, 진짜 나 빼고 다 사기쳤네. 어? 아, 동수경! 혼자 남았나? 배치 바꿨네. 오신동이라 아까보다 세졌거든? 아, 근데 세라핀은 얘는 진짜 참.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여기서 내가 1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얘, 아, 근데 시너지가 존나 이쁘긴 하다. 저지불가라도 해보자, 마지막으로. 가라! 아, 레오나야, 안 돼. 그렇지, 핑퐁 하면서. 아, 제발, 션트! 아, 뿌직. 구도가 좋았는데도 지네. 아니, 3등 15점 오르는데 뭐예요, 이거? Carry, carry, carry! 10 carry!